이걸로 캡틴 아메리카 놀이할 수 있겠다. <laughs> 괜찮아. 오늘 해볼 게임은 파크라이 뉴 던이에요. 10월 15일 수요일이고요. 아, 화요일이고요. <laughs> 게임에 익숙하며 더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주로 스토리와 open world 탐험에 관심이 있습니다. 닥치고 제일 센 놈들만 데려와. 역시 닥치고 제일 센 놈들만 데려오기에는 이 세상 너무 험하니까 한 이 정도? 게임에 익숙하니깐요. 터프함. 반즈.
Captain! Captain, you're alive! Jesus! They're heading this way. Get up, Captain!
내가 대장인가 본데?
Come on, get up!
아유, 야야, 이거 꺼내주고 가야지.
The fucking highwaymen! They're gonna kill us! Get up, Captain, get up!
아, 도와줘.
Jesus, Barnes, just keep screaming like that, you're gonna bring them all down.
아, 우리 팀이네. <laughs>
Rush, you're alive! Help me! No, we have no time, we gotta go! Barnes, we are not leaving the captain behind.
저놈의 새끼 나 버리고 그냥 갈라 했네 저거. 그러고 보니까. 야, 대장을 그냥 버리고 갈라고.
Coming fast. We need to stick together. Understood? People you can. This way, Barnes. Stick with the captain.
가자. 아유, 미안.
Got lost. Run.
<laughs> 아, 미안 미안.
What did I ever do to you? More to the same.
아니, 니가 근데 맞을 짓 했잖아. 가자. 난 총 안 주니? 너네 총 들고 있지? 나도 총 줘봐. 아, 미안. 자, 나부터 갈게. 따라와. 무기가 없는데? 갈 수 있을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죽여야 돼.
Are you fucking
이 녀석! 리프 어택 이 자식아. <laughs> 도망가시오. 이 녀석은 제가 데려가겠어.
Barnes?
또 있어 저기 사람. 기다리시오. 내가 제압하겠소.
Those highwaymen will be back at any moment. Better find the armory wagon. Better weapon.
<laughs> 겨드랑이. <laughs> 헤이, 안되지. 아이고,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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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Watch out! Barnes!
바른즈, 정신 차려. 이 앞은 낭떠러지다.
Fingers off those triggers.
러시아, 한 번만 해. 한 번만. 어떻게 안 되겠어? 아이고. 어?
Save yourself!
미친, 야!
아, 잘못 떨어졌으면 죽었어 이거.
I recognize you from the train. You're captain of security, right?
어, 카르미나. 아, 근데 그래픽 좋다. 뭐야 이거 물 그래픽 보소?
Come on. We just need to follow the river to get to Hope County.
나쁘지 않은데? 저 경치 좀 즐기다 가죠. 아우, 죄송합니다. 아이고.
Enough of that!
아유, <laughs> 죄송해요.
Those fucking twins, Nikki and Lou.
아, 이거 상호작용 킨 줄 알았어.
My mom and I were forced to start over on our own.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We weren't their only victims.
이 게임이 또 동물들이 많아요. 동물들이 많기 때문에 잘 관찰해서 사냥을 하던지 뭐 맛있게 먹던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 저기 물을 마시고 있는 뿔쟁이가 있습니다. 나 얘랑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 아씨, 들켰잖아 이씨. Leap attack! 발차기! Leap attack! 발차기! 좋아요. 이렇게 고기를 꺼낼 수 있다. 갑시다. 어이 어이 어이! Stop! 친구들! 얘기 좀 합시다. 얘기를 나눠봐요, 우리. <laughs> 일로 와봐, 잠깐만. <laughs> 아, 막 옷부터 갈아입자.
Those mass fucks are dry.
이거구나? 아, 이 가방 말한 거구나.
I could barely feed myself before.
자, 옷을 좀 갈아입어볼까요? 자, 또 꾸미는 거 잘하거든요. 어? 박찬호 씨 호프 카운티 뭐야, 야구팀이야? 네, 박찬호 씨는 딱 이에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Oh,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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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일단 다운, 일단 다운. One shot one kill. 오씨, 방패도 있네. 방패 지린다. 야야야야야야! 오이! 오이! 뭐야 저 사람! 야! 아니 씨, 쥐가 갖고 와 차를 내가 구해줬더니. 가자. 아이고. 아이씨. 이걸로 캡틴 아메리카 노래할 수 있겠다. 간다. 캡틴 아메리카. 한 이쯤? 아,
That shield blocks a lot of explosive damage.
걸렸어 걸렸어. 어떡해. 다 도망갔나 본데 쫄아가지고. 캡틴 아메리카 보고 그냥 다 도망갔죠 지금. <laughs> 아, 너무 앞으로 가지마. 대장이 앞으로 가야지. 뭐야? 헉, 비행기도 있어. 아이고. 아씨.
일단 부품. 지금까지 훈련이 효과가 있었나 보다. 언제든지 그 벨을 몇 번만 울리면 곰이 달려온다. 비록 매번 내게 달려들지만 말이다. 치즈버거가 그리워진다. 그냥 손으로 치면 되나? 곰 오나요? 이러면? <gasps> 짱 큰데? 맡아줘요 좀. 곰 죽여! 곰 죽여! 아 뭐야, 민간인이었네. <laughs> 나 스나 들고. 아 뭐야, 민간인이잖아. <laughs> 그럴 수 있죠. 자, 저 구해주고 와. 저거 가서 구해주고 와요.
I'm on it.
미안해요. 쏜 거는 절대 뭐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었고 살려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All right, I'm in position.
아, 네가 죽였어. 내가 분명히 살리라 했지. 총소리가 나네. 싸우나 보다. 도와주자. 어디 팀에 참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아군이야. 여기가 적군이다.
Moving to a better spot.
아! 아니 내 건데 경험치. 아, 괜찮으세요? 퀘스트를 주시네. 알겠습니다.
Roger.
뭐야, 또 총소리 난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갑시다. Go! Go go go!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탔어요. 오!
I've heard some horror stories about what it's like out there. I can't believe trapped.
못 보신 듯? 아니 이게 쏴질지 몰랐지. 히치하이킹 해야겠다. 멈춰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아니 이 자식들이 지금 멈추라니까 불만을 품고 나한테 총을 쏴대는 거야 뭐야! 으아! 내려! 다 내려! 다 내려라! 히치하이킹 이렇게 하는 거예요. 출발! 역시 운전할 때가 제일 좋아. 주차 완료. 안녕하세요. 여기 퀘스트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I'd go, but I've got bad knees. <laughs> And lungs. And eyes.
뭐 알겠어. 갔다 올게.
Heard something.
털 거 있나?
집에 뭐 먹을 게 없어. 손님 대접 이렇게 소홀해서야 원. 응? 빈, 널 보내는 이유는 사실 내가 죽어가고 있고 내게 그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이야. 새 가족을 찾으렴. 너 자신을 유용하게 만들렴. 위키 비니아 등으로 사람을 도우면 사람들도 널 살려줄 거야. 헐, 아버지. 빈의 아버지가 이런 편지를 썼었구나.
We all got to lose the line those massive fuckers to pay.
빈 미안해. 알겠어. 빈 어디 갔냐 근데? 빈이 저한테 삐져가지고. 빈아, 안 돌아오면은 너네 집에 유리창을 모조리 박살내버릴 거. 안녕하세요. 저 갈게요. 그러면은 퀘스트 저한테 주신 거 맞죠? 금방 완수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보급품 투하 감지됨. 위에서 떨어지고 있나 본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보인다. 가자. 먹어주고. 야, 이거 대박인데? 덕트 테이프 109개 나이스. 개꿀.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잠깐만. 아이언맨, 아니 아이언맨이래. 미안해요. 캡틴 아메리카예요. Hi, 반갑습니다.
Oh, that was a close call.
Believe you made it out of that crash.
제가 보급품 먼저 먹었는데 괜찮죠? 괜찮. <laughs> 아, 캡틴 아메리카 인성보소.